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예비후보 김경택입니다. 저 김경택은 지난 4일 기자회견을 통해 당헌 당규가 정한 상향식 공천, 즉 공정한 경선을 중앙당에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촉구 배경은 명확합니다. 당헌 당규가 정한 상향식 공천이야말로 새누리당을 지지하는 수많은 도민과 제주당원의 뜻이 반영된 진정한 도지사 후보를 가릴 수 있는 정도의 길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새누리당 지도부는 제주의 경우 경선룰을 완전히 바꿔 100% 여론조사로 도지사 후보를 선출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암울하고 불쾌한 심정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저를 비롯한 7만여 명의 제주 당원들이 뜻이 헌신짝처럼 내팽개쳐지려는 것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새누리당 제주당원이 경선 참가라는 최소한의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한다면 당원들의 존재 이유는 무엇인가 반문하고 싶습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은 국정 운영의 모토인 원칙에서 벗어나 후보 선출 과정에 당원들을 배제시킨다는 지극히 비민주적인 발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4일 기자회견에서도 당헌 당규가 정한 공정한 경선이라면 조건 없이 원희룡 전 의원이 출마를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와 함께 아름다운 경선을 통해 누가 진정한 도지사 후보인지를 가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 김경택 그 누구보다 정도를 걸어왔고 또 앞으로도 변함없이 걸어갈 것입니다. 불의에 맞서 저를 사랑하는 도민과 당원들과 함께 결코 쓰러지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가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